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타로는 신타로가 되겠습니다. 신타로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신을 모신 무당이 모시는 신령님들의 명호와 각각의 신령님들의 역할을 접목시켜서 영점으로 같이 봐드리는 타로 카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봐드릴 내용은 지금 현재 본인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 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지금 어떤 것이 나한테 가장 문제점일까? 그거에 대해서 보도록 할 텐데, 자, 숫자 1번부터 9번까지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신타로는 이 구분법을 적용시키기 때문에 여기부터 1번, 그 다음에 여기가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원하시는 숫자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숫자를 선택을 하셨으면 선택하신 숫자마다 각각의 문제점이 있는데, 자, 나는 지금 현재 어떠한 문제점이 있는지 먼저 1번을 선택하신 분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을 선택하신 분, 지금 현재 문제점. 자, 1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현재 문제점을 봤을 때 현재 이분들은 운 자체가 다 수렁에 빠져 있다. 그건 뭐냐? 운이 다 막혀 있다는 얘기. 그럼 내가 운이 막혀 있으면 금전적으로도 막혀 있는 부분이 될 것이고, 내가 뭔가를 하고 싶어도 제대로 내 마음 내 뜻대로 안 되는 그런 상황이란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지금은 노력을 한다고 해도 좋은 결실을 얻지 못하는 시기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1번을 선택하신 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이 카드로 봤을 때는 뭔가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지연이나 지체가 되고 뭔가 소리는 나지만 좋은 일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뭔가 수입보다는 지출이 많은 시기다. 내가 운이 안 좋다 보니까 뭔가 금전적으로도 소비가 많이 되고 하는 일에 있어서 지체가 많이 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1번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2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지금 현재 문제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지금 현재 문제점. 자, 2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지금 뭔가 내가 시작을 하고 싶은데 뭔가 시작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그런 시기도 되지만 자꾸 걸림돌이 생기고 지연이나 지체가 되고 시작이 안 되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내가 뭘 공부를 하고 싶다든지 아니면 뭐 장사를 하고 싶다든지 어디 뭐 새로운 직장을 들어가고 싶다든지 이러고 싶은데 그러한 일들이 지금 제대로 안 되고 내 맘 내 뜻대로 안 되는 그런 시기라고 이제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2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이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를 봤을 때, 자, 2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도, 자, 이 카드가 의미하는 부분은 뭔가 내가 노력은 했지만 동서사방 막혀있는 시기란 얘기예요. 이게 뭐냐, 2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도 운적으로 좋지가 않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시작하고 싶어도 새로운 곳에 뭔가 도전을 하고 싶어도 자꾸 지연이나 지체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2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내가 새로운 시작이나 도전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막힘이나 걸림돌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3번을 선택하신 분들 지금 현재 운을 봤을 때 무엇이 문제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을 선택하신 분들도 뭔가 내가 소리가 나서 동서사방 분주하게 바쁘게 움직이는 시기는 분명한데 뭔가 내가 시작을 하고 움직임에 있어서 시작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뭔가 결정을 내서 시작을 하셨다. 이미 장사가 됐든 공부가 됐든 어떠한 내가 직장의 취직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시작을 하고 움직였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지금 어떻게 보면은 내가 좀 더 내 자리를 잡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시기. 자, 이렇게 카드가 나온 것도 내가 뭔가 자격이 지금 주어졌기 때문에 결정이 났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한 건 뭔가 지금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셨을 거란 얘기야. 그래서 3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열심히 내가 노력해야 되는 시기, 시작을 했으니까 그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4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지금 현재를 봤을 때, 자, 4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지금 내가 동서남북 중앙에 서 있는 부분에 있어서 어디로 가야 될지 갈팡질팡하는 시기란 얘기예요. 어떻게 보면 기운적으로도 이제 산만한 시기가 되겠고, 생각이 많은 시기, 뭔가 내가 결정은 분명히 내려야 되고 뭔가를 해야 되겠지만 마음을 못 잡는 시기도 되고, 기운이 산만한 시기라고 봤을 때, 자, 이런 분들이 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지금은 이렇게 추가 카드를 뽑아봐도, 자, 내가 머리 아픈 일만 지금은 생긴다는 얘기예요. 뭐 금전이면 금전, 사람이면 사람, 뭐 하는 일에 따라서 머리 아픈 일이 생기고 자꾸 지연이나 지체가 된다는 얘기는 내가 마음을 갈피를 못 잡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기운만 산만하고 붕 떠 있는 시기란 얘기예요. 이런 분들은 지금 현재 카드가 나온 걸로 봐서는 마음을 조금 가라앉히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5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지금 현재 운을 봤을 때, 자, 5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지금 뭔가 내가 결정을 내려야 되는 시기인데 그 합의점을 찾지를 못하고 있는 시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합의점을 찾지를 못한다는 얘기는 내가 이거를 할까 저거를 할까 결정을 딱 내려야 되는데, 이 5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 결정장애가 있는 분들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왜냐면 뭔가 내 자신하고의 합의점도 못 찾고 뭔가 의논공론을 했을 때도 뭔가 결정 내리기가 쉽지는 않다는 얘기거든요. 이런 분들은 자, 좀 더 디테일하게 개인적인 상담을 할 필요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자, 같은 카드가 나왔죠. 뭔가 내가 결정을 지금 못 내리고 있는 일이 분명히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숫자적인 의미로 봤을 때도 같은 9번이 나왔기 때문에 분명한 건 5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지금 뭔가 결정을 짓고 판가름을 지어야 되는 시기는 맞는데 그렇게 하질 못하고 있다는 얘기야. 그럼 이런 분들은 디테일하게 개인적인 상담이 어떻게 보면 필요하신 분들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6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자, 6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지금 현재 뭔가 내가 변화를 주고 변동을 주고 한 단계 뭔가 내가 업그레이드 되고 이뤄야 되는 시기, 그리고 직장인으로 봤을 때 진급이나 승진 이런 시기가 되는데, 자, 같이 나온 카드를 봤을 때는 뭔가 근심이 가득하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뭐냐면 내가 생각한 것만큼에 대한 그런 변화나 변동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운이 크다 좋지는 않다는 얘기. 그리고 사업적으로 뭔가를 내가 시작을 해야 되고 움직여야 되는 시기도 맞지만, 그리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귀인을 만나야 되는 그런 마음도 있지만 정작 내가 원하는 사람을 만나기는 힘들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운도 조금은 힘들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추가적으로 카드를 봤을 때 뭔가 내가 금전적으로 재물적으로 큰 재물을 원해서 사업을 시작을 한다고는 해도 지연이나 지체가 되고 있는 부분, 승진을 해도 승진을 하면 월급이 오르니까 재물적으로 금전적으로 좋아져야 되는 부분인데 그러한 부분들이 지체가 된다는 얘기는 그런 운이 들어와 있지만은 조금 늦어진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조금 내가 좀 더 노력을 좀 많이 해야 되는 시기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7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현재 문제점을 봤을 때, 자, 이분들은 지금 내가 터를 바꿔 앉을까, 아니면 내가 집을 살까 말까, 아니면 문서적으로 내가 계약을 해야 될까 말까, 이런 시기가 될 수 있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목돈이 들어가야 되는 시기도 볼 수 있어요. 왜 내가 집을 살려면 대출을 받아야 되고 뭔가 결정을 내려야 되는 부분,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내가 문서적으로 변동, 변화가 이렇게 들어오는 시기라고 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뭐 집을 떠나서 문서적, 뭐 땅 문서가 될 수도 있고 집 문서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계약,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문서적으로 변동이 들어오는 시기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지금 이런 시기에는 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보겠습니다. 자, 분명한 건 이동이랑 업그레이드 변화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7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이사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사를 하면은 뭔가 내가 운이 좋아지는 시기가 분명히 들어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사가 아니고 직장도 마찬가지. 직장도 내가 변동을 주거나 움직임, 내가 지금 변화의 기운이, 이동의 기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문서적으로 변동을 주던 내가 터에서 이동을 하든 직장에서 변동을 주던 그렇게 하셔야 뭔가 운이 좋아지는 시기니까 신중히 생각을 잘 하셔가지고 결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8번. 8번을 선택하신 분들, 지금 현재 문제를 봤을 때, 자, 이분들은 지금 현재 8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금전의 출입이 빈번하다. 돈이 들어오면 쓸 자리가 바로 생긴다. 그래서 하나가 들어오면 두 개가 나가고 세 개가 나가야 되는 그런 시기란 얘기예요. 그래서 소비가 많아지는 시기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이분들은 금전적으로 지금 소비가 많아진다는 얘기는 금전운이 좋지는 않다라는 얘기거든요. 큰 금전이 나갈 수도 있는 거고, 작은 금전이 자주 소비가 이루어지는 이런 시기이기 때문에, 자, 이런 분들은 지금 현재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자, 봤을 때 분명한 거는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이 자리가 어떻게 보면 내가 높이 이제 쌓아 올라가는 자리, 노력하는 자리, 그런 자리도 되기 때문에 내가 분명한 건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을 했을 때 내가 쌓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운이 좋아질 수 있는 시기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금전의 출입이 빈번하지만 이런 시기에는 오히려 새롭게 내가 뭔가 투자를 하는 것도 괜찮다는 얘기. 어차피 나가야 되는 금전이니까 그 나가야 되는 금전을 내가 투자를 한다면 오히려 좋은 결과가 생길 수도 있다는 얘기. 네. 그러니까 요 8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써야 될 금전을 알맞은데 쓰시거나 투자를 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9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현재운을 보면 지금은 어떻게 보면 생각이 많은 시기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수렁에 빠져 있고 뭔가 답답한 시기, 일적으로도 뭔가 이렇게 지연이나 지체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고, 부정적인 생각을 어떻게 보면 좀 많이 하고 사시는 분들 같아. 이게 뭐냐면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한다는 얘기는 지금 정신적으로 내가 좀 우울하거나 정신적인 고통을 받을 수 있는 이런 부분, 그래서 생각이 많고 어떻게 보면 밤에 잠을 잘 못 잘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을 이제 의미하는 부분도 있거든요. 자, 이런 분들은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내가 안정을 취하고 조금 내 기운을 가라앉힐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렇게 추가적인 카드를 뽑았어도 똑같이 이렇게 카드가 나왔죠. 그러니까 지금 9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정신적으로 어떻게 보면 많이 힘든 시기다. 그래서 우울증이나 불면증이나 이런 정신적으로 뭔가 병이 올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기운적으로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산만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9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지금 현재 제일 필요한 거는 휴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휴식. 예. 잘못하면 큰 병도 생길 수 있는 부분, 기운적으로 정신적으로 많이 안 좋기 때문에 극단적인 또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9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마음의 안정을 잡고 휴식을 취하고 하시는 게 지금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현재 운에 대해서 신타로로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